줄기세포 맞기 전에는 이 손가락이 엄청 아팠어요. 정형외과에 가서 이거 잘라달라 했어요. 근데 이게 제일 먼저 사 일, 오 일 됐는가? 여기 먼저 좋아지더라고. 일주일 조금 지나서 김치를 먹었어. 깜짝 놀랐어.
김치를 먹.
김치를 못 먹었어, 몇 년을. 갈라지면서 빨갰다니까, 피 나는 것 같이. 그래서 매운 거, 뜨거운 거 많이 좋아졌잖아요. 서울대병원, 뭐 을지병원 다 돌아다녔는데 을지배, 저 서울대병원에서 손 났어. 이제 못 고친다고.
그런데
희귀병이 못 고친다고. 그래서 저도 콩도 먹고 뭐 고추, 고추장도 먹고 그냥 빨간 건 다 먹어도 하나도 안 매워요.
뭐 통증,
침이 없었어. 일단은 침 없어서 이렇게 하면 거칠거칠 세면 세면고 바닥 같아.
침이 없었다.
거칠거칠 하면서 침이 없으니까 거칠거칠해서 혓바닥이. 지금은 매끈매끈해요.
어,
그리고 침이 이제 고이고, 그리고 제 뭐, 이, 이 밑에 내려가나 여자들이 산부인과 거기 그냥 이만큼씩 물집이 생겨서 이십 일도 갈 때 있고 한 달도 갈 때 있고 엄청 고생 많이 했어요.
네.
그거는 사람들 눈에 안 띄는 게잖아요.
그렇죠.
그 얼마나 아픈지 그걸 몰라요.
근데 그것도
그, 그거 요즘 없어져. 예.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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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거 소리 하면서 이 무릎 잡고 뭐 이렇게 좀 고생고생 하다 일어나는데 그게 어찌 깜짝같이 없어졌네요.
요새는 그냥
어?
바로 그냥 일어나는.
바로 일어나고 몸이 좀 가볍고 뭐 어쩐 일이야. <laughs>